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정쌤입니다. 와! 자, 오늘도 제가 한글파크에 왔는데요. 이제 우리 TOPIK 시험이 팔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세 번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TOPIK 공부할 때 이제 쓰기 부분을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TOPIK을 쉽게 어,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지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그 꿀팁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정말 좋은 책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바로 따라란! 핫토픽 투 실전 모의고사 책입니다. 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평소에도 이제 핫토픽 시리즈인 이 핫토픽 투 읽기와 쓰기를 많이 추천해 드렸는데요. 이번에 한글파크에서 새로 출간된 이 핫토픽 투 실전 모의고사 책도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실전 모의고사 책으로 공부를 하면 한국의 어, 사회 문제뿐만 아니라 뭐 과학, 정치, 역사, 뭐 문화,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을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평소에도 이제 뉴스나 신문을 자주 보는데 제가 봤던 그런 이제 기삿거리들이 이 핫토픽 투 문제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책을 잘 보면은 여러분이 진짜 한국의 문화, 뭐 사회 또는 이런 상식적인 문제들도 다 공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책의 가장 큰 강점인 이제 최신 기출문제, 어, 그리고 여러분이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문제들이 이 한 권에 다 담겨 있어요. 일단 여러분이 쓰기를 공부하기 전에 TOPIK 쓰기는 어떤 유형인지부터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오십일 번에서 오십사 번까지의 문제가 있는데 이 네 가지 문제 중에서 오십일 번과 오십이 번은 빈칸을 채우는 문제예요. 그래서 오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제 생활에서 볼 수 있는 초대장, 안내문, 뭐 문자 메시지, 이메일 등 이런 뭐 개인적인 글 또는 공개적인 글을 통한 실용문 형태의 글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 글을 보고 여러분이 빈칸을 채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 설명문이에요. 예를 들어 뭐 과학과 관련된 또는 사회와 관련된, 사회 현상과 관련된 이런 문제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그 설명이 있는 그 문단 안에 빈칸이 있을 거예요. 그 빈칸을 채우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오십삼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어떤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 그 그래프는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 뭐 원형 그래프, 막대 그래프, 그 다음에 뭐 변화 그래프 등이 있는데 그 그래프를 보고 여러분이 이 그래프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원고지에 써야 해요.
그 다음에 오십사 번은 이제 우리가 논리적으로 여러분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 의견을 써야 하는데요. 이거를 우리가 논설문이라고 해요. 오늘은요, 이제 삼 급과 사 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이제 쓰기 부분에서도 어렵지 않게 글을 쓸 수 있는 좋은 방법, 공략 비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핫토픽 투 실전 모의고사에 나와 있는 쓰기의 오십일 번, 오십이 번 문제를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보통 오십일 번과 오십이 번의 문제가 이렇게 같이 나와 있는데요. 다음을 읽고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을 각각 한 문장으로 쓰시오. 이 배점은요, 오십일 번 십 점, 오십이 번 십 점. 근데 이제 오십일 번과 오십이 번에서 여러분이 총 이십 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 어휘와 문법을 제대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오십일 번 문제를 보면, 자, 여러분이 이 문제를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할 게 뭘까요? 네, 바로 큰 제목이에요. 큰 제목. 여기에 큰 제목이 나와 있는데 굵은 글씨로 이렇게 써 있죠. 모집이라고 써 있어요. 자, 여러분, 모집하면은 우리가 이와 관련된 어휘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동아리 모집, 그 다음에 동호회 모집. 이거는 공개적인 글인데 회원들을 이렇게 모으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글을 쓰죠. 그래서 이 글의 종류는요, 모집 공고예요. 그래서 여기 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기타 동아리 세빛입니다. 이번에 저희 기타 동아리에서 함께 연주할 회원을 모집합니다. 기타에 관심 있는 학생이면 기역, 그 다음 마침표, 니은, 물음표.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처음부터 천천히 가르쳐 드립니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학생회관 이백일 호에서 신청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일단 오십일 번에 보면요, 아요, 어요와 같은 비격식체가 나와 있지 않고 습니다, 니까 와 같은 이 격식체가 나와 있어요. 왜일까요? 보통 이런 모집 공고는요, 공개적인 글이에요. 사실 이 오십일 번 같은 경우 뭐 공개적인 글, 뭐 개인적인 글에 뭐 문자 메시지 또는 뭐 초대장 이런 글에서도 씁니다. 다나 까로 끝나는 격식체로 써야 해요. 일단 또 여러분이 봐야 할 것이 있다면 여기에 보면 기호가 있는데 마침표와 물음표가 있어요. 여러분이 답안을 작성할, 작성할 때는 이 마침표와 물음표가 이 문제 지문에 있으면 이거를 답안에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와 관련된 문장만 쓰면 돼요. 기역을 볼 때는 앞에 문장을 봐야 돼요. 만약에 뒤에 문장이 더 있다면 그 문장도 잘 읽고 이 기역에 들어갈 말을 예측을 해야 돼요. 회원을 모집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동아리에서? 기타 동아리에서요. 그럼 기타에 관심 있는 학생이면 그 다음 뒤에는요, 모든 사람들이 이 글을 보기 때문에 어, 누구나가 앞에 오고 여기 여러분이 들어가고 싶어요. 그럼 뭐 해도, 뭐 할 수 있어요? 신청하다 또는 참여하다.
들어오다 또는 지원하다, 가입하다 이런 단어가 있어요. 뭐 동아리에 가입하다, 동아리에 지원하다, 뭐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다, 동아리에 들어오다, 어, 이런 어휘를 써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일단 문법은요, 을 수 있다 또는 가능하다, 가능을 나타내는 문법을 써야 돼요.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방금 이 존댓말에 의시를 넣었잖아요. 보통 이게 공개적인 글, 이게 문제집마다 다 다르지만 우리가 의시를 넣어서 쓰는 게 가장 좋은 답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물음표가 있어요. 물음표. 여기는 어떤 문장이 들어갈지 여러분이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문장을 꼭 읽어봐야 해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처음부터 천천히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는요, 처음 배우는 사람, 초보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기타를 배운 적이 없습니까? 뭐 기타를 칠 줄 모르십니까? 의문형인 까를 쓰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오십이 번에 보면은 제가 문제를 먼저 읽어드릴게요. 개미는 개미집이라는 공간에서 살아간다. 개미는 개미집을 아무 곳에나 만들지 않고 자신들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공간인지 매우 신중하게 기역, 개미집의 방은 각각 니은, 애벌레를 키우는 방, 여왕개미가 알을 낳는 방 등이 있는데 인간들이 방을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방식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보면 기역과 니은 뒤에는 다 마침표로 끝나고 이 내용은요, 개미가 개미집에서 생활하는데 그 개미집이 어떤 집인지 여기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글의 종류는 설명문이에요. 오십이 번 문제는 다 설명문인데요. 사실 여기의 내용을 여러분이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문장 또는 그 빈칸에 바로 뒤에 오는 문장들을 잘 봐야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개미는 개미집을 아무 곳에나 만들지 않고 라고 되어 있어요. 집을 만들다 또 쓰지만 집을 짓다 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말해요? 매우 신중하게 선택하다 또는 결정하다를 넣어서 매우 신중하게 선택해서 집을 짓는다.
집을 만든다 또는 매우 신중하게 결정해서 집을 짓는다, 만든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 아무 곳에나 만들지 않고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신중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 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개미들이 개미집을 짓는다, 만든다 라고 써요. 짓는다, 만든다 이거 원래 기본형이 짓다와 만들다잖아요. 그런데 이게 동사니까 이거는 다 는다로 쓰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문법의 형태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 받침이 있을 때 는다, 받침이 없을 때는 은다. 어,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우리가 짓다는 받침이 있으니까 우리가 짓는다가 되고, 만들다는 이 리을, 리을과 니은이 만나면 리을이 빠이빠이 없어지니까 만든다 라고 써야겠죠. 음, 아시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 글을 쓸 때 은다, 다로 끝나는 먹는다, 피곤하다 그 형식으로 써야 돼요. 설명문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개미집의 방은 각각 니은, 그리고 뒤에 내용을 봐야 돼요. 애벌레를 키우는 방, 여왕개미가 알을 낳는 방 등이 있는데 사실 이 방이 뭔지는 여러분이 몰라도 뒤에 보면 인간들이, 어, 인간은 사람이죠. 사람들이 방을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방식이다. 여러분, 구분하다가 뭐예요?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알을 낳는 방도 있고 애벌레를 키우는 방도 있고 여러 가지 방이 있으니까 개미의 집은 각각 구분되어 있다. 무엇이? 기능. 기능이 구분되어 있다. 또는 역할이 다르다. 이렇게 써야 되겠죠. 아어 있다. 결과 상태의 지속을 나타내는 아어 있다를 사용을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문제 답을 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답이 있는데 그거를 잘 선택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뭐 기능이나 구분하다 이런 단어를 알고 있어야 돼요. 특히 한국어는 한자어가 칠십오 퍼센트잖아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말했던 을 수 있다와 같이 쓸 수 있는 표현 중에 가능하다가 있어요. 가능하다. 가능하다도 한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부분을 좀 유의를 해야 돼요. 핫토픽 투 쓰기의 책을 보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우리가 초대장에서 써야 하는 문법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인지, 모집 공고글에서 써야 하는 문법은 어떤 표현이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맞는 단어가 무엇인지 이거를 여러분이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TOPIK의 가장 좋은 점은 여러분이 이 TOPIK을 공부할 때 사실 생활에서 많이 쓰는 이메일 쓰기나 아니면 초대장이나 안내문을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표현을 배우고 싶다. 그럼 여러분이 TOPIK을 공부하면 따로 이런 표현을 공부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선생님이 이 핫토픽 투 실전 모의고사를 소개하면서 여러분에게 쓰기 오십일 번, 오십이 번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공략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다음번에도 여러분에게 TOPIK 문제 몇 가지를 어, 선택을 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선생님이 나중에 여러분에게 이런 토픽책 외에도 한국 문화나 한국 역사 또는 한국 문학에 관련된 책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한글파크 X 정쌤 한국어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재미있고 유익한 한국어 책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여러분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TOPIK 공부 열심히 하세요. 파이팅!